트렉키 티비.
저 차에만 기스가 나네. 오케이, 이제 직진 간다. 어떤 새끼야? 어떤 새끼야 내 엠마 범블비에 도대체 차를 흠집낸 거야, 어? 아! 야, 근데 야, 브금 너무 웅장한 거 아니냐? 이 음악은 내 차가 제일 꼬물이야. 내 차가 제일 싸고 진짜 돈 한 푼 한 푼 모아서 차 경주대회에 나가기 위해서 열정 있는 젊은 청년이 차를 뽑아서 나가. 근데 희한하네? 내가 일 등을 해버렸네? 그때 흘러나오는 음악 같아. 아, 너무 빠른데? 너무 빠른데? 깬 거야? 아, 근데 야, 배경음이 너무 웅장한데? 맞잖아, 봐. 봐봐. 내가 왜 그런지 말해줄게. 초반에 이렇게 잔잔하잖아. 그리고 나중에 또 이래야 된다? 둥둥둥둥둥 넬라 판타지아 요소로로 빼레레 빼레레로세 요소뇨 페리테 요소뇨 페리테 리베레. 개소리예요. 근데 진짜 배경음 웅장, 웅장하게 웅장하네. 이 지금 작게 작게 들리는 이 소리 알죠? 두두두둥 둥둥 두두두둥 둥둥. 이게 군대 행진할 때 그 드럼 치는 거라고. 뭔지 아시겠어요? 어, 부분 바뀌었다 이제. 잠깐만, 방제 바꿔야 돼. 자, 오케이. 방제 바꿨다. 다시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판 죽고 어쩔 수 없어. 자, 이번 부금 마음에 안 드는데?
좋아. 자, 괜찮아, 괜찮아. 이대로 쭉 유지하자. 오케이. 아하, 이것들. 비켜. 잠깐만! 오, 놀래라. 잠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가자, 가자, 가자. 뻥, 기아 일 단, 기아 이 단, 뻥, 기아 삼 단, 뻥, 기아 사 단, 뻥, 뺑뺑, 기아 오 단, 뺑뺑, 기아 육 단, 세이브. 좋습니다. 넥스트 레벨. 이 몽환적인 이 브금은 뭐냐? 솔직히 이거 제가 모르는 거예요. 그냥 아무거나 튼 거예요. 뭐 뭐라고 하지 마세요. 알아서 뭐 바뀌겠죠. 야, 너무 쉬운데 이번 판은? 견제도 안 들어오네? 끝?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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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몰랐다 몰랐다! 하하하. 재밌다. 오백 원짜리 게임이다. 이거는 오백 원짜리라서 어쩔 수가 없다. 오백 원짜리 사놓고 오천 원짜리 퀄리티를 바라면 그건 개새끼다. 좋습니다. 오케이, 바깥쪽으로 가자. 이번 전략은 바깥쪽으로 들어가는 거다. 아, 이 다음에 안쪽으로. 좋아. 아, 제발 제발 제발. 어, 다행이다. 야, 뭐야, 왜 이렇게 쉬워? 뭐 내가 아무것도 하는 것도 없는데 계속 깨는데 판을? 그래, 이렇게 장애물이 몇 개 있어야지. 제발 천천히. 브레이크, 오케이, 브레이크 잘 잡았다. 브레이크 방금 잘 잡았다. 타이밍 지렸다. 오케이. 김여사, 김여사, 그, 그거 너한테 너무한 거 아니요? 아! 아, 나 후진해서 들어갈래 했는데 망치로 쳐버리네.
자, 천천히 가보자. 제발! 오케이, 더 왔다. 아! 어, 살았네? 개득입니다. 일단 달려, 일단 달려. 살았으니까. 브레이크, 제, 최대한 브레이크만 덜 잡으면 돼. 아니, 속도가 좀 느리네, 확실히. 부딪혀서 그런지. 됐다, 깼다. 자, 볼까, 보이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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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것도, 김여사. 목이 또 뻐근한 것 같기도 하고. 우리 그냥 우리 둘이서 한번 봅시다! 이것들이 잘한다 이거지. 생각보다 근데 이게 직진 코스라서, 아, 이거 방향만 잡으면 어떻게 되거든요? 아, 방향이란다. 직진 그, 그 라인만 잡으면 되거든요? 그게 쉽지 않아. 끝으로 가자, 끝으로. 이게 끝이 났네. 제발. 오, 좋아. 마이크로 컨트롤, 좋아. 숭. 숭. 날아올라, 저한. 어, 놀래라. 통과 안 된 건 줄 알았다. 멋진 달이 될래요. 아니, 보완적인 브금 계속, 계속 나오네. 잠깐만, 잠깐만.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와! 브레이크 좋았다. 아! 아! 밟고, 살짝 갔다가, 한 칸, 두 칸, 밟고, 옆으로 빠지고, 이 네 칸 갈 수 있다, 네 칸 갈 수 있다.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 일곱 칸, 여덟 칸! 아우, 너무 욕심부렸다. 다시 간다. 일단 가속도를 붙이고 초반에 좀 많이 넘어가야 돼.
오케이, 두 칸 빠지고 세 칸 빠지고. 오케이, 내 앞에 거 다, 오케이, 제발 제발. 다시 인내심을 가지고 차근차근. 뭐야? 아, 김여사 먼저 가세요. 아, 김여사 먼저 가세요. 네, 먼저 갈게요. 브레이크 좋습니다. 직진 쭈룩쭈룩. 제발 제발 좀 그만 좀 박아라 제발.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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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오케이, 살았다 살았다. 빨리 앞으로 빨리 앞으로 빨리 앞으로. 살았어? 잠깐만, 위에 거 옆에서 오는, 뭐야, 이번 범블비 강한데? 야, 이번 범, 범블비 좀 강하다. 아, 제가 노란색을 조금 좋아하게 됐어요. 왜 그러냐면 손흥민이 양봉업자잖아. 그리고 내가 손흥민 너무 좋아해. 노란 색깔이 좋아졌어. 좋습니다. 야, 근데 이 게임 잠깐만, 나 라인 잘못한 것 같다. 어, 좋았어. 다시 가자, 리스타트로. 쓰리, 투, 원, ready, go, shoot! 아, 나 오늘, 나 오늘 그거 좀 찾아야겠다. 오늘 게임 찾아야지. 이분 괜찮은데? 천천히, 천천히 가자. 어, 차 보내줄 사람 보내주고. 아니, 먼저 가, 먼저 가. 쟤 또라이 아니야? 뭐 저런 또라이가 있어? 그냥 나를 그냥 죽이려고 한 것 같은데? 제발! 간다! 마이콜이 간다. 가, 가. 일단, 일단 앞에, 앞에 갈 사람 다 가.
아휴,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저 그냥 나를 죽이려고 저거 달려든 거, 달려든 건데 저거? 오케이. 아, 근데 부딪히니까 차 상태가 확실히 안 좋다. 느껴져, 느껴져. 어? 원래 그 뭐냐, 그 뭐냐, 원래 그 축구 선수들도 퍼스트 터치로, 뭐야 이거 길막이야? 퍼스트 터치로 그날의 컨디션을 보잖아요. 저는 차의 엔진을 보고 그날 차가 어떤지 컨디션을 봅니다. 아, 아니지. 엔진이 아니지. 첫 퍼스트 엑셀을 보고 저는 그 차, 그날의 컨디션을 봅니다. 확실히 부딪히면 퍼스트 엑셀이 안 좋아져. 숭 나가는 그런 게 없어. 일단 보내줄까 애들? 이야, 근데 저런 놈 꼭 한 판에 한 명씩 있냐? 어떡해? 뭐야, 이번 판 왜 이렇게 쉽냐? 어우, 죄송합니다. 뭐라고 하지 마세요. 왜 그러냐면 여긴 내 세상이야. 어? 내 세상에서 내가 뛰어놀든 뭐 하든 하지마. 엄마가 뭔데? 집중하자. 엄마가 뭔데? 어? 왜 공부해? 어차피 시험지 뺏기면 될거. 걔 이름 뭐였지? 예서 아닌데? 아, 아무튼 걔 너무 귀여워. 예서 동생. 스톱. 일단 내 뒤에 누구인지 확인해봐야겠다. 세 명 있네? 먼저 가라. 내 그럴 줄 알고 내 옆으로 뺐지. 이 나쁜 놈 새끼야. 하여튼 꼭 박는 놈들 한 명씩. 뭐야 이거?
이야, 게임도 이렇게 만들어버리네. 가다가 천천히 가다가 전마죠, 전마. 슥 빼줘, 옆으로. 그리고 브레이크 잡아. 어휴, 응? 이 일자무식 단순한 놈. 내가 계속 당할 것 같냐? 어휴, 어휴, 꼴 좋다, 씨. 오케이, 이렇게 해서 깼죠? 어휴, 이그, 이그 단순한 놈들아. 이렇게 있다가 오는 거 봅니다. 살짝 빼죠. 브레이크 잡고. 이번에 좀 잘 박았다. 가자. 오케이, 좋아. 좋아, 좋습니다요. 안 맞, 안 맞고 맹치? 타이밍상 맞을 타이밍이 아니에요, 절대. 야, 잠깐만. 이 도대체 이거 몇, 몇 번까지 있냐? 확인해봐야겠다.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좀 많네? 생각보다 좀 많네? 잠깐만. 크래쉬 테스트. 난 차 성능에 대해서 빠빠이. 야, 여기는 차가 좋은데? 부딪혀도 아무런 타격이 안 했잖아. 내리막길. 오케이, 저걸 일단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